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미스터 에그 대탐험. 지금 인기 차트 6위에 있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두뇌를 자극하는 퍼즐 게임인데, 지금까지 우리가 두뇌를 자극하는 퍼즐 게임은 뭐 우리가 화면을 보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데, 이거는 내가 직접 움직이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람지부놀이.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됐다. 문에 진입하면 스테이지를 클리어합니다. 귀여운데 에그? 꺼리 승리. 게임 계속하기. 예의를 갖춰. 문한테도 예의를 갖춰야 된다고? 이렇게 예의를 갖춰야지. 예의를 갖출 거면은. 언니상 다 했지요? <laughs> 어우, 예의 없다고요? 한 말 이쁘게 한다 너네도. 아, 여기 두드릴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승리하기. 비밀번호는? 뭐지 이거는? 어? 세 번 나왔어. 설마? 3, 2 셋, 넷, 3, 2, 4 3, 2, 4, 1 3, 2, 4, 1. 오! 아! 야, 진짜 똑똑하다 여러분들. 문이 날아올라서 터트려 풍선! 아니네? 아, 풍선 터트리는 거 맞네요 여러분들. 오케이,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또 날아올랐어. 아니 저거 어떡하지? 뭔지 알 것 같아. 아, 이렇게 한 개만 남겨두고, 한 개만 남겨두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니까 그때를 이용해서 지나가는 겁니다. 그네 타기. 아, 이거다. 아, 뭔지 알 것 같아. 봐봐. 자, 이렇게 돼야 돼. 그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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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좋아요. 간단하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바로 이 구멍이지. 간단하네요. 왜 안 열려져? 아씨, 왜 안 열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 여기다! 이 셋 중 하나는 정답이야. 이 셋 중 하나는 떨어져도, 이야! 그러네. 야, 똑똑하네 내가. 상점은 9시에 오픈합니다. 9시? 지금 1시 11분? 설마 이거 계속 하라는 거야? 잠깐만. 아, 이거, 그러네. 와, 야, 나 진짜, 와, 이거 잘 만들었다, 게임. 좋았습니다. 어떻게 올라가지?
진짜 어떻게 올라가지? 더블 점프 안 돼. 어린이의 생각을 해보자. 엄마, 저기 절벽은 어떻게 올라가는 거예요? 잘 모르겠단다. 너는 어떻게 올라가야 된다 생각하니? 간단하지 않나요? 저기 올라가려면은 힘이 센 사람이 저를 던져주는 거예요. 역시 어린이의 생각은 다르다. 그래서 힘이 센 사람이 어딨냐? 뭐야? 아우, 내가 나였어. 힘이 센 사람은 바로 나였어. 와. <laughs> 와, 소름. 역시 가끔씩은 어린이의 생각이 어른의 생각을 이길 때가 있다니까. 승리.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말하는 대로 된다고? 야! 돌아와! 문아! 내 앞으로 와라! 한 달에 10억 벌게 해주세요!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시청자가 1억씩 주게 해주세요, 맨! 너 왜 어떻게 하지 이거? 아니 이거 함정이 안 옮겨져. 이건 힌트 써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직접 에그를 드래그 가능? 아, 이게 왜 말하는 대로야? 아무 의미 없잖아. 오케이, 승리. 그다음 여기, 아, 이거 물음표 누르면은 없다! 없음! 다음 스테이지 됐나요? 아니요? 아! 다시 여기로 가는 건가 보다. 아닌데? 설정에도 뭔가 없고. 어! 아, 이거 다시 돌아가 보자. 잠시만. 잠깐만. 이렇게 한 다음에 짜잔 한 다음에 메뉴로 가. 그리고 메인 검문소 가면은
죄송합니다. 서버 오픈하고
하필이면 왜 이 광고가 나와. 짜증나게. 다음을 누르니까 깨져서 다음. 어쩐지 이거 띄어쓰기가 이상하더라. 단결인 것이 파워다. 자, 가자. 얘들아 나와라. 김재원, 김재투, 김재3, 김재4, 김재5, 김재6, 김재10, 김재11, 김재12, 김재원 50, 김재원 17, 김재 18, 김재원 19, 19, 99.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다 죽는데? 가자! 어떻게 하는 거지? 얘들아 멈춰! 다 같이 가야 돼! 멈추라고 이 새끼야! 멈추라고 이 새끼야! 어떻게 단결시키지? 아, 뭘 막아야 되나 보다. 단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막아. 어? 아, 단결, 이거, 아, 단결로 죽여야 돼? <laughs> 이 스테이지는 답이 없는 건가? 어? 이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뭐야? 왜 깼어? 여기에 갑자기 문이 생겼는데? 슬슬 갈수록 개발자님 내절하십니다. 개발자님 슬슬 내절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심야의 민폐 끼치기. 아유, 거기 조용히 좀 합시다. 저기요! 야, 샷건 가져와. 여러분들의 모르셨을 꿀팁 하나 드리겠는데 층간소음에는 샷건이 생각보다 효율적입니다. 아, 문을 못 닫아. 이거 시끄러워서 못 가. 아! 오! 이거다 이거다. 역시 난 천재야. 와, 이렇게 하는 방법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구만. 미끄럼 조심. <laughs> 어디까지 가? 이거 무슨 불을 피워야 되는 것 같죠? 불을 피워서 얼음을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어디 불 같은 거 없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비벼야 되나 이걸? 존나 비벼. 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녹아라. 나이스. 간단합니다. 미끄럼 조심 2. 불을 피워. 그 다음에 이거를 밀어. 오케이, 이걸로 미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를 태워. 그러면 더 타겠지? 자, 오지마. 여기 오지 말라고 설정도 해놔. 자, 감자도 구워 맛있게. 뭐지? 왜 안 녹지? 탈출구 문을 이동시키는 게 아니에요. 안 돼요 이거 여러분들. 몸에 대어봐요 올라가서. 아니, 얘는 캐릭터는 그런 막 몸에 대이거나 그런 거 자체가 없어요 얘는. 예. I gotta get it, I believe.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는 게 너무 고마워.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의견 하나하나, 피드백 하나하나 한 번 더 짜증나지 않아요. 다 고마울 뿐이죠. 하늘에 묻어줘도 바로 let's go! 바로 왼쪽으로 let's go! 근데 하늘이 무너져도 이런 건 상상을 해야 돼. 하늘이 무너지고 있어. 신이 분노하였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어. 그때 이 뮤지컬 배우가 할 행동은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하늘에서 뭔가 클릭이 되는 게 있겠. 와! 갔다가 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어. 신이여 우리 용서하소서. 봐봐, 이게 생각하면서 하면 된다니까. 복미 도착? 이건 뭐지?
야, 여러분들 이거 같이 풀어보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절대 머리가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복을 옮기자. 아, 이게 안 움직여. 글자도 안 움직여. 나 알 것 같은데 말해도 됨? 말해봐. 알 것 같은데랑 아는 거랑은 달라. 이 친구야. 실전은 인생이야. 해봐. 맨 아래 거 한 개 빼고. 당신은 약간 실전에 강한 타입이시군요. 실전에 강한 타입들이 몇 명 있어. 그런 사람들을 우리를 이제 강심장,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아, 저도 좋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태세전환 우리를.
믿고 있었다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미스터 에그 어쩌고저쩌고 대탐험을 한번 해봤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